안녕하세요. 오늘은 해물찜 먹방을 해볼게요. 짠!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. 이런 쬐만한 오징어가 통으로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참고로 저는 그거를 안 좋아해요. 새우 머리를 못 봐가지고 새우를 다 뺐어요. 그래서 저는 새우가 없습니다. 콩나물. 오징어도 먹어볼게요. 제가 명란 젓갈은 좋아하는데 이런 삶은 명란? 잘 못 먹겠어요. 근데 이거 곤이라고 하나요? 이건 좋아해요. 저는 살짝 고기보단 해물 팔아서 해물찜 되게 좋아해요. 해물찜이랑 조개구이 막 이런 거 사랑합니다. 근데 해물찜에서 콩나물 제일 좋은 건 저뿐인가요? 전 콩나물 많은 데를 좋아해요. 그래서 해물찜 가게 중에.
제가 입이 크다면 요 녀석을 한 입에 먹었겠지만 제가 그렇게 막 세지가 않아서 저는 조그맣게 잘라 먹을게요. 4등분 난 오징어. 쫄깃탱탱. 바다 맛이 나요, 여러분. 꽃게. 고소해, 고소해. 여러분, 아구 좋아하세요? 전 아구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가끔씩 뼈랑 같이 있는 것들이 있어가지고. 뼈예요.
이렇게 탑을 쌓아봤는데 제가 한 입에 먹을 수 있을지, 제가 입이 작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배가 불러가지고 더는 못 먹을 것 같고 남은 거는 이따가 볶음밥 가족들이랑 해먹어야겠어요. 그럼 마지막으로 콩나물 한 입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